아침안개입니다. 아, 이번에 전해드릴 소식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십일 미국 현지 시간입니다. 한국 시간으로는 오늘 그 일월 삼십일일 캘리포니아주 샌디에고 항에 그 미 육군의 전차와 장갑차 등 기갑 차량 그 수백 대가 집결돼 있는 사진이 공개가 되었고, 이 사진을 추적한 결과 어, 한국으로 배치되는 그 기갑 장비인 것으로 확인이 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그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의도와 그 중국의 지속적인 대만 위협, 그리고 남중국해와 동중국해에서의 도발 행동, 아, 북한의 그 연이은 미사일 도발로 한반도를 비롯한 전 세계의 군사적 긴장도가 높아지는 가운데, 어, 이 특이한 사진이 공개가 되어서 그 미군의 군사작전이 좀 뭔가가 있나 싶어서 확인을 해봤습니다. 그리고 어, 확인 결과 이 거-, 기갑전력의 최종 목적지가 한국이라는 사실을 이제 확인을 했습니다. 우선 그 사진의 신뢰성을 좀 확보를 하기 위해서 그 사진을 촬영한 장소를 이제 추적을 해보고 그 확인을 해봤습니다. 어, 그랬더니만 그 결과 캘리포니아주 샌디에고 항에 있는 그 차세르 차베스 공원 인근에 있는 그 로로 부두라는 것이 이제 확인이 되었고요. 미국 현지 샌디에고에서는 Tenth Avenue Marine Terminal이라고 부르는 곳입니다. 그곳에 지금 그 오늘 현재, 어, 전차, 그 다음에 장갑차, 험비 등, 어, 기갑 차량들이 그 지금 집결이 돼 있습니다. 아마 선적을 하기 위한 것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기갑 차량의 행선지가 어디인가 이제 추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몇 가지 단서가 있는데, 우선 이 사진을 촬영한 사람은 이 기갑 차량들이, 어, 유에스엔에스 밥 호프의 선적이 될 것이라고 밝히고 있고요. 어, 촬영 장소가 그 샌디에고의 로로 부두라는 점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밥 호프라는 배는 미 해상수송사령부 소속의 그 로로 수송함이라는 점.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, 어, 일월 현재 전 세계에서 미 본토에 주둔을 하는 육군 기갑전력을 이제 미국이 그 수송을 해야 할 소요가 있는 곳이 그 우크라이나를 포함을 한 뭐 독일의 유럽, 그 다음에 이제 중동, 그 한반도 세 곳뿐이라는 그 이제 단서가 네 가지가 있습니다.
그래서 각각의 그 단서를 좀 이제 확인을 해봤더니, 어, 유에스엔에스 밥 호프는 그 이제 티에이케이알 삼백 번이라는 그 한 번을 가지고 있는데, 아, 일월 삼십일 공아홉 시경 미국 현지 시간으로 샌디에고 항에 도착을 했다고 그 미 해군 함정들을 모니터링하는 그 해외 에스엔에스 계정들이 이와 관련된 사진을 공개한 것이 이제 확인이 되었습니다. 그다음에 두 번째는, 어, 독일이나 그 우크라이나 쪽으로 이제 그 배치되는 그 전력이라면 그 미국의 동부 해안에서 이제 출발을 해야 됩니다. 그 서부 해안에서 출발을 하면 어, 거리가 이제 맞지가 않습니다. 그러니까 뉴욕이나 뉴저지 아니면 플로리다 쪽에서 이제 출항을 해야 되는 것인데, 따라서 이제 그 샌디에고라면 그 독일이나 우크라이나는 아닌 것이 분명하고요. 중동으로 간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을 경우에 어, 중동으로 가는 길이 이제 태평양을 횡단해서 그 싱가포르와 이제 멜라카 해협을 통과한 다음에 인도 남부, 그 다음에 이제 인도양을 거쳐서 그 페르시아만으로 들어가는 방법이 있고요. 대서양을 횡단한 다음에 지중해로 들어가서 수에즈 운하를 통과를 하면 이제 홍해가 나오죠. 그래서 홍해를 빠져나오면은 그, 어, 인도양인데, 그 인도양에서 이제 북상을 해가지고 다시 페르시아만으로 들어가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두 가지 방법 중에 그 대서양 쪽으로 항해를 하는 것이 태평양으로 항해하는 것보다 어, 전체 그 항해 거리가 한 칠천 킬로미터 정도 짧습니다. 다시 말씀을 드리면 그 샌디에고를 출항을 해서 태평양을 거쳐서 중동으로 가는 길은 그 대서양을 통해서 지중해를 통과하는 것보다 한 칠천 킬로미터 정도 더 거리가 멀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샌디에고를 출항을 해서 중동으로 장비를 수송한다라는 거는 어, 효율성이나 경제성이 많이 떨어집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이 세 가지 경우를 이제 그 이 제외를 시켜보면 그 샌디에고를 출항을 하는 이 기갑 장비는 한국일 수밖에 없습니다. 그 논리적으로 한국 이외에는 이 기갑 장비가 갈 곳이 없습니다. 그래서 과연 제 논리가 맞나 싶어서 검증을 해봤더니 어, 지난 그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육일과 십이월 십칠일 날 미국의 그 현지 매체인 그, 어, Army Recogni-, Recognition하고 그다음에 인사이드 밀리터리라는 그 이제 웹진에서 그 미 육군이 이천이십이 년도 초에 한국을 포함을 해서 중동, 유럽에 각각 일 개 여단을 이제 순환 배치할 예정이다라는 그 보도 기사가 이제 확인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그 그렇다면 그 지금 순환, 어, 샌디에고에서 이제 확인이 된 이 기갑 장비가 그 한국으로 들어오는 그 순환 배치 전력용 장비라는 이제 얘기가 되는데요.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 검증을 한 결과는 어, 미 육군 제일 기갑사단 제일 기갑여단 전투팀의, 어, 전투 장비입니다. 그리고 이 장비를 수송하는 수, 어, 수송선은, 어, 미 해상수송사령부의 수송함인 유에스엔에스, 어, 밥 호프로 이제 확인이 되었습니다. 근데 이제 특이한 점이 몇 가지가 좀 그 식별이 되는데요. 우선은 그, 어, 병과 순환 배치가 되는데, 어, 운용을 하던 장비를 이제 다 가지고 들어온다라는 점이고요. 지금 한국에 그 순환 배치되어 있는 그 장비를 인수인계를 받아도 되는데, 병력만 들어와도 되는데, 어, 장비까지 지금 다 가지고 들어온다는 얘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장비의 선적 시간하고 샌디에고를 출항을 해서 한국의 뭐 창원으로 들어올지 이제 부산으로 들어올지는 그 확실치는 않은데, 어, 항해 기간을 감안을 한다면 이월 중순이나 이월 말경에 한국에 이제 도착을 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현재 그 한국에 지금 그 전개가 되어 있는 순환 배치 부대는 제일 기갑사단 제삼 기갑여단인데요. 올해 그 이후 삼월까지 한국에 주둔을 해야 됩니다. 왜냐하면 순환 배치가 이제 구 개월이 그 기간이기 때문에 어, 삼월까지 주둔을 하게 돼야, 해야 되는데, 이월 말경에 일 기갑여단 장비가 들어오면 그 이월 말에서 삼월 사이에, 어, 한반도에 미 육군 기갑여단이 두 개가 주둔을 하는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. 그리고 여기에 그 경북 칠곡군 왜관읍에 있는 미 육군 사전 배치 물자인 에이피에스 포에 이제 그 미 육군의 중기갑 여단 일 개 여단 내 이제 장비가 그 치장이 되어 있는데, 이 장비까지 감안을 하면 그 삼 개 기갑 전투단, 전투 여단의 그 장비가 한반도에 그 완전 편제로 그, 예, 그 배치가 되는 상황이 됩니다. 그러니까 삼 개 기갑 여단이면, 어, 미육군 일 개 중기갑사단이거든요.
그래서 이게 이제 어, 표면상으로는 그 순환 배치 부대의 그 이제 임무의 인수인계와 이제 교대인데, 이 시점이 그 삼월이라는 게 지금 너무 절묘합니다. 물론 뭐 의도하지는 않았겠지만, 음, 현재 그 북한의 어떤 그 미사일 발사, 아, 의도나 그 일정이나 우크라이나의 그 이제 진행 상황 등을 이제 그 생 고려를 해볼 때 지금 삼월이라는 시점이 너무 좀 그 특이해서, 어, 그리고 이 사진이 공개된 게 특이해서 시청자 여러분과, 어, 공유를 합니다. 그 설 연휴 편안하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